안녕하세요. 열정 할배 이야기입니다. 리마에 도착한 지 육 일째 되는 봉땡씨가 내일부터 페루 남부 잉카 문명 탐사 여행을 떠납니다.
동네 어, 상점, 동네 코너에 있는 상점들임. 막델레나 구임. 여기는 막델레나구.
페루 남부 여행은 약 보름 정도 걸리는데 현지인으로 도움을 주기 위해 캐롤라이나씨가 동반합니다. 주부인 캐롤라이나씨가 집을 비우는 동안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필요한 식자재를 구입하기 위해 동네 재래시장에 갑니다.
아줌마랑 철호랑 어, 내일부터 이 주간 어, 쿠스코 아레키파 여행 가기 위한 어, 시장 보러 가기, 시장 보러 가는 중임.
이 거리는 오 일 전에도 와봐서인지 좀 익숙합니다. 소나기가 지나갔는지 거리가 깨끗해 보입니다. 재래시장 안쪽 통로에 들어왔습니다. 철땡씨는 며칠 전에 들렀을 때 봐둔 가게가 있는지 거침없이 직진합니다. 아, 이 아저씨라면 저도 본 듯하네요.
Ya, dame
걸려있는 고기가 아주 신선해 보입니다. 남미는 고기죠. 우리나라는 마블링이 많은 것을 내세우는데 여기 있는 고기들은 기름 부위가 거의 안 보입니다.
몰라. 어디 있지? 마루초? 머리 대충.
Lomo.
저건 안심입니다. 안심. 요거, 요 고기는 안심.
그러니까 근데 lomo 고기라잖아, lomo 고기.
너무 가는 거예요.
물어볼까?
물어봐.
Eso, eso lomo?
음. 봐봐.
그래서
봐, 뒤에.
아, lomo fino는 저쪽, 반대쪽.
아, churrasco. 아.
Lomo, lomo, lomo의 반대쪽이네.
지금 너무 보여.
어, lomo 안심인데, 요거는 그 바깥쪽, lomo 안쪽, 그지?
음.
고기를 산 철땡씨가 갑자기 뭐가 생각났는지 어디로 향합니다.
지도 사러 갑니다. 리마 지도.
아, 여행에 꼭 필요한 거네요. 이제 야채 코너로 왔습니다.
여기 있어.
어,
여기는 닭고기와 달걀 상점.
어,
그냥 그 엄마가 했었는데 엄마는 이제 은퇴했지.
음,
장사 너무 엄청 잘 돼. 장사 엄청 잘 돼.
계란이, 계란이 요게, 이렇게 파네. 어,
이거는 저, 이, 뭐야.
음,
산란계에서,
음,
이거 산란계야, 이게. 여기 아주 많겠다, 있었어.
음.
이거 거기 가서 그거 하나 좀.
닭이 엄청 큽니다. 우리나라 닭의 두 배는 되겠네요. 먹거리 크기가 땅 크기와 관계가 있는 건 아니겠죠?
닭이 왜 이렇게 노란색이냐. 얍대야, 얍대.
곡물 가게이네요. 곡물알도 큽니다.
얍대, 얍대, 해, 얍대.
심심풀이에 좋을 듯해서 저도 말린 과일, 견과류 좀 샀는데 한 보따리에 얼마 안 합니다. 캐롤라이나씨는 자기가 비울 동안 가족에게 필요한 물품을 넉넉히 구입하고 만족한 기분으로 집으로 돌아옵니다. 신선식품 가격은 한국의 오분의 일 정도라 정말 부담 없습니다. 견과류 모두에 열 종류인데 팔십오 솔, 우리 돈으로 삼만 원입니다. 엄청 싸죠? 시장 보고 집에 와 점심은 스테이크와 밥, 그리고 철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다는 레떼야. 사진에 밥 옆에 있는 콩같이 보이는 걸 곁들여 먹었습니다. 캐롤라이나 씨가 엄청 부지런하고 여행 중 남편이랑 가족들 먹으라고 음식 재료를 차곡차곡 정리하는 모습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강땡땡 씨가 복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